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이뮨온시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말 제가 드린 시나리오 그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는 7,500원 선에 주가가 걸려 있을 때 있죠. 그러니까 이틀 전이죠. 이틀 전에 딱 매물대 저항선에 걸려 있을 때 여러분에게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렸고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7,500원 선의 박스권을 이탈할 가능성보다 돌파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조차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때 제 영상 보고 시나리오 받아가 보신 분들 뒤늦게 7,500원에서 매수를 했더라도 수익률이 30%가 넘어갑니다. 저한테 차트 시나리오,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 미리 다 받아가 보신 분들은 제가 제시드린 그 전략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아직까지 이뮨온시아 가격 전략 모르겠다. 지금 수익 실현 타이밍인가? 아니면 조금 더 욕심을 내봐도 되는 건가? 아니면 나 혹시 지금이라도 들어가도 되나? 오퍼라도 먹고 나올 수 있으려나? 그러니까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만한 가격 전략과 차트 시나리오 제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짚어드릴게요. 지금 제가 제시드린 목표가 얼마 안 남았거든요. 더 늦기 전에 여러분 정보의 빈틈을 확실하게 채워가시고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선 정보력으로 이 종목에서 안전하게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추천주 던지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자주 찾아와 주시는 분들, 매번 시청해 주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매달 제 영상을 찾아와 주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추천주 하나씩 쏴드리는 거 아시죠? 말 그대로 개나 소나 다 돈을 버는 국장 황금기입니다. 자, 이럴 때 아니 지금 코스피, 코스닥 다 엄청나게 올라간다는데 남들 다 국장하면서 전에 없는 수익을 본다는데 나는 별로 체감이 안 된다 싶으신 분들, 그건 종목 픽의 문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한 효자주 하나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번 연도 내내 1월부터 지금 10월까지, 지난 10월까지 저한테 매달 추천 종목 받아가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단 한 번도 손실 드린 적 없습니다. 이거 하나만큼은 약속드릴게요. 세력 매집주 공략 전문가이니만큼 추천주 지금부터 바로 쏴드릴 거고요. 자, 제가 드리는 추천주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무제표 당연히 건실해야죠. 실적 탄탄하고 장사 잘 되는 종목 골라서, 기업 골라서 드리고요. 세력 수급 유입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무리 장사가 잘 되고 사업 재료가 좋고 테마가 좋아도 세력이 등한시하는 종목이면 크게 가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수급 요인 확실하게 체크를 해드리고요. 차트 지표, 상승 추세 잘 잡혀 있는지, 캔들 차트를 지지해주는 이평선이 우상향하고 있는지 모두 분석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섹터, 사업 재료, 지금 현재 시장에서 미래 가치가 확실한지에 대해서도 당연히 체크해드리고요. 자, 사실 요런 이슈들을 여러분이 다 알고 있어요. 이런 종목에 투자해야 된다는 거 여러분도 다 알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야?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2,000개가 넘는 그 종목 중에서 이 네 가지의 조건을 부합하는 종목이 도대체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모른다는 게 문제죠. 이런 종목에 투자해야 한다는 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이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 종목명이 무엇이냐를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갈피를 못 잡는 거죠. 자, 제가 확실하게 길잡이를 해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제가 지난 추천주를 수익률 한번 좀 체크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지난 5개월, 5개월 동안의 추천주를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건데, 먼저 SK 이터닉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6월 추천주였거든요. 자, 이게 SK 이터닉스 차트인데 SK 이터닉스 6월 상승 모멘텀 보세요. 제가 이 친구를 6월 초에 매수 시점을 잡아드리면서 무려 6월 한 달간 저점 대비 고점 수익률이 50%가 넘어갔습니다. 6월 한 달 동안 정말 짭짤하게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7월 추천주는 강원에너지였어요. 딱 보이시죠? 7월 차트가 어마어마하게 올랐다는 점. 물론 최근 들어서도 상승 모멘텀을 잘 가져가고 있지만 이 친구는 제가 7월 초에 진입을 해서 고점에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해드린 종목이에요. 한 달 동안, 한 달도 채 안 되는 시간이죠. 정말 단기간에 강원에너지는 큰 수익 많이 봤습니다. 최소 100% 넘게 수익을 본 올 여름 최고의 효자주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8월 추천주는 원익 IPS였습니다. 이 친구는 심지어 지금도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고요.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한 상태거든요. 자, 제가 8월 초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바 있습니다. 8월 초 진입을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실 거거든요. 저점 대비 지금 수익률이 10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8월 달에 단기로만 수익을 보신 분들도 최소 40% 수익을 봤어요. 제가 원익 IPS 추천드리면서 목표가는 러프하게 드렸지만 상승 추세가 여전하니만큼 더 들고 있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매도하시는 거든 홀딩하시는 거든 자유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마 단기간에 그냥 치고 빠지신 분들 한 40% 정도 수익, 지금까지 인내심 있게 들고 계신 분들은 100%가 넘는 수익을 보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듯 제가 드리는 매도 사인, 홀딩 사인에만 맞게 들고 계시면 수익률 높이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그만큼 추천 종목에 자신이 있다는 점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겠고요. 9월 추천주는 파이오링크였습니다. 자, 이 친구는 9월에 저희가 진짜 한탕을 제대로 하고 나온 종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사실 9월 초에 제가 매수 사인을 드리고 나서 상승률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뎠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오래 들고 있어야겠다. 여러분한테도 이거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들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목표가까지 들고 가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0월 진입 직전에 갑자기 급등 모멘텀을 그리면서 목표가를 완전히 상향 돌파했거든요. 9월 내내 저와 함께 매집을 하신 분들 단기간에 고점 대비했을 때는 70%, 당장 1차 슈팅만 보더라도 36%가 넘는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파이오링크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천천히 수익률을 가져가려다가 급등 모멘텀으로 빠르게 치고 빠진 종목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고요. 그만큼 9월 한 달 진짜 우리 여러분과 바쁘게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당장 저번 달 가장 최근에 드린 추천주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바로 필에너지입니다. 참고로 필에너지는 아직까지 안 팔았거든요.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자, 제가 진짜 종목픽 하나만큼은 자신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10월 초에 매수 사인 드리자마자 지금 계단식 상승 모멘텀으로 꾸준하게 차트 올리고 있고요. 제가 이 친구 목표가 18,000원 드렸거든요. 아직 멀었어요. 이 친구 아직까지 안 팔았어요. 자, 10월 추천주는 지금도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계단식 우상향 종목, 특히나 제가 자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수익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달 제가 추천주를 드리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저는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만 드려요. 일단 올해 매달 드린 종목 중에는 손실 본 종목 하나도 없거든요. 제가 종목명만 띡 드리는 것도 아니고 매수가부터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을 정말 명확하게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것만 잘 따라와 주시면 사실 웬만하면 손실 볼 일 없습니다. 그만큼 제가 추천 종목에는 자신이 있다는 점, 한 달에 딱 한 종목만 드리는 신중한 종목이기 때문에 특히나 제가 심혈을 기울여요. 그래서 수익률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고수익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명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 진입 가능 가격 구간을 꼼꼼하게 체크드리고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 드리고 있어요. 어디서 사야 되지? 팔아야 되지? 그냥 종목명만 주면 뭐해? 나 이거 어디서 사야 돼? 어디서 팔아야 돼? 갈팡질팡 하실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자, 과연 이번 달 추천주는 무엇일지, 심지어 지난달 10월달 종목도 아직 수익을 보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목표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11월 추천주 제가 진짜 산타랠리를 위해서, 연말 산타랠리를 위해서 엄선하고 엄선한 종목이니만큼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참고로 저번 달에 추천주 받아가신 분들 이번 달에 또 받아가셔도 돼요. 매달 받아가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이번 달 추천주 챙겨가시고요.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8110-7531 이 번호로 황금 종목 네 글자만 딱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달의 추천 종목과 함께 가격 전략, 매수 진입 가능 구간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당연히 여러분에게 무료로 드리는 정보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종목은 문자 저한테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고요. 그에 따른 가격 전략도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 부자 종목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제가 웬만하면 바로바로 좀 칼답을 드리려고 해요. 근데 제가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좀 답장이 밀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시다시피 사실 영상 올릴 때마다 수천 분의 시청자분들이 봐주시다 보니까 사실 수십 수백 명의 이제 문자가 와요. 그러면 답장하는 저는 한 명인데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종종 이렇게 답장이 좀 밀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침착하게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받아가실 수 있는 황금 종목, 이번 달에 추천 종목 깔끔하게 가격 전략까지 정리해서 앞서 PPT로 보여드렸던 것처럼 문자로 깔끔하게 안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부담 없이 황금 종목 챙겨가시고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뮨온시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뮨온시아 이번 달만 해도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죠. 저점 대비 80% 가까이 주가가 올라주고 있는데 최근 한 달간 주가 흐름의 핵심은 바로 뭐냐? 바로 면역항암제 파이프라인을 둘러싼 임상 규제 모멘텀, 거기에 더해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매수 우위입니다. 매매 현황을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외국인들이 미친 듯이 담고 있어요. 지금 이 친구의 투자 매력도가 보통이 아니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시장에서는 이미 지금 이 이뮨온시아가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지금 이 NKT세포 림프종을 겨냥한 희귀의약품 지정 기대와 함께 차세대 항체 임상 결과가 주가 방향성을 확실하게 결정짓지 않을까 기대감을 좀 가져가고 있습니다. 조정이 나왔을 때 추가적인 매수가 가능할 정도로 지금 상승 탄력이 되게 좋거든요. 신규 상장 바이오주에 대한 단기 모멘텀 매수에 면역 항암제 테마 강세가 겹쳐지면서 운 좋게 지금 호재가 맞물리고 있는 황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수급은 말할 것도 없고요. 미래가치와 임상 실적, 우려보다는 기대감이 훨씬 더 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뮨온시아 이틀 전에 7,500원일 때 제가 여러분에게 브리핑 영상 올려드리면서 분명 말씀드렸어요. 얘는 추세 이탈보단 돌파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그러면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투자 전략집 보내드렸고, 그 안에 차트 시나리오, 목표가, 손절가 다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 드린 바 있습니다. 미리 받아가 보신 분들은 그대로 가져가시고요. 이뮨온시아 여러분이 아직 충분히 욕심낼 만한 구간이거든요. 더 늦기 전에 투자 전략 챙겨가세요. 나중에 남들 다 큰 돈 벌 때 혼자서 손가락 빨고 그때라도 살 걸 후회하지 마시고, 이뮨온시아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확실한 정보력, 전략과 함께 여러분이 똑똑하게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물 들어올 때 노 저어 가셔야겠죠. 물 들어올 때 노 저어 가려면 언제 내가 노를 저어야 하는지 타이밍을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 빈틈을 제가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사실 개인 투자자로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그런 정보들, 이런 가격 전략들, 이런 것만 알아도 주식에서 돈 버는 거 진짜 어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보라고 투자 전략집이라고 거창한 거 아니에요. 제가 뭐 이 자료만 있으면 여러분이 뭐 떼돈 벌게 해드릴게요, 뭐 이렇게 허풍치는 게 아니야. 정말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알아가시면 좋을 만한 가격 전략, 조심하셔야 하는 가격 전략, 정말 기본 반찬만 제가 차려드립니다. 그것만 제대로 챙겨 먹어도 주식할 때 내 돈 버리는 바보 같은 짓은 피할 수 있다. 요거 하나만큼은 제가 약속드릴게요. 당연히 이 파일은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는 파일입니다. 그러니까 오신 김에 꼭 선물 챙겨가세요. 자, 종목 자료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띄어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8110-7531, 여기로 종목명이랑 자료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만든 자료 PDF 파일, 투자 전략집 무료로 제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성전자 자료가 궁금합니다. 저 양비서님 삼성전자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립니다 한다면 삼성전자 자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죠. 종목명을 같이 꼭 보내주셔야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한 종목만 이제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목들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종목, 어떤 영상을 보고 문자를 남겨주셨는지, 여러분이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 건지 바로 알려주셔야 제가 빠른 답장이 가능하거든요. 그냥 자료만 보내주시거나 종목명을 안 알려주시면 제가 어떤 종목의 자료를 보내드려야 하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자료 요청 문자 남겨주실 때는 내가 어떤 종목의 자료가 필요한지 양비서 이 영상 보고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라는 걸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010-8110-7531 여기로 종목명 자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이 종목 투자자로서 돈을 벌려면 반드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가격 전략과 투자 전략 깔끔히 정리한 PDF 파일 무료로 제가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 자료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영상 찾아와 주신 구독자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선물이라 생각하시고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자료가 여러분에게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전문가의 시선에서 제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만든 자료니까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문자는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제가 웬만하면은 바로바로 칼답을 드리긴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밀릴 때는 답장이 조금 늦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왜 답장 안 해주시나요? 저 왜 자료 안 주시나요? 계속 문자를 남기면 순서가 계속해서 뒤로 밀려요. 제가 오신 시간 순서대로 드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종목명 자료 깔끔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답변 드릴게요. 답장 바로바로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